안녕하세요. 리을영어의 리을입니다. 요즘같이 더운 여름날엔 샤워하고 마시는 차가운 맥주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에어컨 아래에서 쭉 들이키면 지금 바로 여기가 천국이죠. 오늘은 술과 관련된 표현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술을 좋아하시나요? 맥주, 소주, 막걸리, 위스키, 와인? 아니, 다 좋아하신다고요? 당신은 진정한 drinker이시네요. 먼저 술을 뜻하는 영어 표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알코올이라는 단어겠죠. 발음부터 체크합시다. 알코올이 아니라 alcohol, alcohol. 발음 기호 띄워드릴게요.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알코올이란 이 단어는요, 화학적인 알코올을 뜻합니다. 하지만 alcohol beverage를 줄여서 술이란 뜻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liquor 그리고 spirits가 있죠. 독, 독주를 뜻하며 일반적으로 증류를 통해서 알코올의 순도를 높인 술을 통칭하며 보드카, 데킬라, 진, 럼, 그리고 한국의 소주 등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스피릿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는 술, 하나는 영혼이나 정신이요. 우리나라에서는 슈퍼나 편의점에서 손쉽게 술을 살 수 있지만 외국에서는 술을 구매하시려면 liquor shop 혹은 bottle store이라고 불리는 매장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보통 열 시에서 열한 시 전후로 영업을 마감한다고 하는데 주말에는 여섯 시쯤 문을 닫는다고 하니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겠죠. 그리고 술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신분증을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 구매자와 동행을 하는 사람도 신분증 필수이니 빈손으로 돌아오지 않으려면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drink라는 단어가 있죠. drink는 음료라는 뜻과 술이라는 뜻 두 가지 뜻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중 동사로 술을 마시다 라는 뜻이 있으니 let's drink alcohol 이라고 하면 좀 어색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우리 한잔하러 가자 라고 하시고 싶으시다면 그냥 let's drink 라고 쓰시면 됩니다. 술 이야기는 이쯤으로 하고요. 오늘은 리을영어 채널의 마스코트 루시의 일기장을 몰래 열어서 술 취한 정도를 나타내는 영어 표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리을영어 채널의 마스코트 루시는요, 베프 데니와 며칠 전에 리을 펍에서 술을 한잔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표현은 sober입니다. 자, 이 단어는요, 술이 취하지 않은 멀쩡한 상태를 뜻합니다. 술 먹기 전 맨정신의 상태겠죠. 혹시 여러분 셀레나 고메즈의 sober이라는 노래를 들어보셨나요? 거기 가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가사 내용을 보시면 You don't know, 당신은 모릅니다. How to love me, 어떻게 나를 사랑하는지 when you're sober, 당신이 맨정신일 때, 넌 맨정신일 때 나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모르잖아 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노래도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맥주 한 병에 소주 한 병까지 마셔버린 루시네요. Buzzed 라는 단어는 적당히 취한 알딸딸에서 exciting, 신이 나는 상태를 뜻합니다. 이때가 딱 기분 좋게 취해서 술자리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인 것 같아요. 나 이미 알딸딸 기분이 너무 좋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I am already buzzed. 사실 tipsy는 buzzed랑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더 취한 느낌이 있죠. 보통 이때 누가 괜찮아? 라고 물어보면 어, 나 좀 어지러워, 알딸딸해 라고 대답한다면 이때가 tipsy 상태가 되는 거죠. 다음 단어는 drunken. 여러분이 자주 쓰시는 단어죠. drunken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취한 상태를 뜻하는데 꽤 많이 마신 상태를 뜻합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필름이 끊기고 꽐라가 되잖아요. 어, 나 좀 취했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I am drunken. 다음 표현은 hammered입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진상이 되는 거예요. 일단 hammer이라는 단어는요, 큰 망치를 뜻하잖아요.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어지럽고 만취가 된 상태를 뜻합니다. 이때부터는 살이 분간이 안 갈 거예요. 다음 표현은 wasted 그리고 plastered입니다. 이제 말 그대로 쓰레기가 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plaster이란 단어는요, 석고 반죽을 뜻하는데 우리말에 술떡이 됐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이때부터 그냥 다 취해서 멍멍이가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표현 말고도요, trashed, 쓰레기란 단어를 또 쓰셔가지고 we are trashed, 우리 쓰레기야. 진짜 쓰레기가 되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술이 떡이 된 상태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이에요. 우리 루시 어쩌면 좋죠? 자, 토하다라는 표현에는 vomit과 throw up이 있습니다. 발음 주의하셔야 됩니다. vomit이 아니라 vomit. V 사운드 물어주셔야 돼요. vomit. 그리고 오바이트는 콩글리시니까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막 속이 안 좋아서 어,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I'm gonna throw up. 한 번 더요. I'm gonna throw up. 여러분 이렇듯 술은 적당히 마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날 루시와 데니의 카톡 대화로 마지막 표현들을 정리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키포인트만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blackout입니다. 우리가 필름이 끊기다라는 말을 많이 쓰실 거예요. 이렇게 어둡게 아무 기억도 안 나기 때문에 blackout 외우기 편하시겠죠? 두 번째는요, 숙취라는 단어입니다. hangover, hangover. 그래서 어, 나 숙취가 좀 있네 라고 하시고 싶으시다면 I have a hangover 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나 지금 숙취가 있는 상태야 라고 형용사로 쓰실 거면 I am hungover, I'm hungover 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표현은 해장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사실 해장하다라는 영어 표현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해장국이나 콩나물국을 먹기 때문에 그냥 hangover soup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이해는 하는 것 같은데 외국에서도 다양한 해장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해장하다라는 표현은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 표현입니다. Let's go have a hair of the dog. 이 표현의 원래 문구는 hair of the dog that bit you. 당신을 문 개의 털이란 뜻으로 광견병에 걸린 개에게 물리고 난 뒤에 그 개의 털을 바르면 낫는다는 미신으로부터 유래돼서 숙취를 술로 푼다라는 해장술의 의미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참 재밌는 표현이죠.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듯 술자리는 신나고 즐겁긴 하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많이 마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다음 시간에는 술과 관련된 표현 이 탄, 건배사, 주량, 술고래 등 술자리에서 자주 쓰는 표현으로 돌아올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 다른 궁금한 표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자, 늦지 않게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It's now or never.